안녕하세요. 다낭과 호이안은 베트남 중부 여행의 핵심 명소로 각각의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다음은 두 지역에서 제가 다녀온 명소들을 소개합니다. 일. 다낭 대표 명소는 첫 번째로 미케비치입니다. 미국 해병대가 선정한 세계 최고의 해변이고 수영, 서핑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는 한강다리입니다. 매주 토요일 밤 회전하는 다리와 불빛쇼가 멋져요. 세 번째로는 용다리입니다. 토요일 밤 아홉 시 불과 물을 뿜는 용 공연이 있어요. 네 번째로는 세계 최장 케이블카 탑승하여 올라가는 바나 힐스입니다. 절벽 위에 떠있는 S자형 황금 다리입니다. 유럽풍 건축물과 테마파크 프랑스 마을고 볼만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마블 마운틴입니다. 석회암 산속에 숨겨진 동굴 사원과 전망대가 있으며 리농 사원에서 다낭 시내 전망 감상할 수 있어요. 이. 호이안 대표 명소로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호이안 구시가지입니다. 야간에는 전통 등불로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해요. 호이안은 저녁에 더 아름답습니다. 등불과 스트리트 푸드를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